우와, 언니! 안녕.
야, 진짜 오랜만이다. 요새 어떻게 지냈어?
나 잘 지냈지? 아, 근데 아까 빡치는 일이 있었어.
어?
아, 내 전남친 알지? 내 친한 친구 만나고 있더라고. 열받아, 개 빡쳐 진짜로. 아니, 그 만날 때는 SNS 사진도 한 장도 안 올렸거든? 근데 지금 내 친구 만나가지고 막 엄청 사진 올리고 막 자랑을 하고 <laughs> 하고 있네, 진짜. 나 그런.
야, 근데 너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?
어? 아, 영상에서 배웠지. 다들 이렇게 얘기하던데? 여러분 보셨죠? 저 같은 외국인이나 어린 친구들은 여러분의 콘텐츠에 직접적인 영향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누구에게나 쉽게 노출되는 콘텐츠, 우리 모두 윤리의식을 가지고 건전하고 착한 콘텐츠를 만들어봐요. 손끝으로 만드는 클린 콘텐츠.